뭐라고? 뭐? 뭐라고? 니 같은 원딜이랑 게임 못한다고? 어, 나 어지러워. 어, 나 어지러워 여러분들. 어, 나 뭐야? 나 어지러워. 아, 왜 이렇게 근데 서포터들이 채팅을 많이 치는 거 같냐? 제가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라 채팅 치는 거 보면 서폿이야. 어, 나 진짜 서포터, 어, 서포, 써혐 생길 것 같아. 이 새끼들은 진짜 그놈의 문철. 뭐만 하면 문철 문철 문철! 왜 솔킬 따임 게임 쳐박아야지. 이 개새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금요일의 남자 고춘입니다. 자, 이번 시즌 십팔 일 네 시간 삼 분 후에 종료. 내 점수는 백사십 점, 금화컷은 칠백 점. 이제 저는 슬슬 달려볼까 합니다. 오래 쉬었죠? 이제는 달려야 할 시간.
오늘 드디어 매우 커다란 활약하는 거야.
그럼요. 치타는 생각했다. 지금이 달려야 할 때라는 것을.
치타는 빨리만 달리지 멀리 못 간다고.
그마까진 갈 수 있어. 지금의 나라면 충분해. 폼이 올랐거든요 지금. 폼이 미쳤어.
고춘이가 금화 못 간다에 내 거시기를 건다. 가면 태국 가서 중성화 수술한다.
정말 미안하지만 네 거시기는 필요가 없어. 내가 그거 뭐 장착을 두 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필요가 없어. 그냥 나, 놔둬 그거는. 아, 근데 진짜 기적같이 한 오 연승. 야, 이백 점 가자 진짜. 이백 점 가면 모른다. 이백 점 가면은 삼백 점 갈 수 있고, 삼백 점 가면 사백 점 갈 수 있고, 사백 점 가면 오백 점, 오백 점 가면 그마 가능해. 일단 이백 점을 가야 돼. 포기하면 안 돼. 내가 쇼츠를 봤거든요. 포기하는 순간 끝이래. 포기는 하지 않을게요. 십팔 일밖에 안 남았지만 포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될 수도 있잖아?
A few moments later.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야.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얘들아, top은 끝났어. 얘들아, 힘내. top은 이긴 듯.
타바겜도 끝났어.
뭔 소리야. 우린 끝나지 않았어. 우리 아직 안 끝났어. 아, 조합 좋아서 진짜 할만할 것 같은데 나? 조합 괜찮아서 천천히 해보죠. 상대 진이라서 그렇게 안 세. 아, 근데 원딜이, 아, 말이 안 되네. 아하하!
어허, 거참, 연습 게임, 이니까, 호허.
네, 이건 여러분들도 많이 당하셨죠? 저런 애들 보면 진짜 볼기짝 그냥 엉덩이 볼기 그냥 어? 개 후리고 싶네 진짜. 아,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비사!
패배.
아니 뭐야! 왜 나한테만 이렇게 엄격해? 아, 이분의 일 진짜 이게 인생인가? 내가 상대팀 top일 수도 있었잖아.
아, 재밌다.
이게 재밌어? 이게 어떻게 재밌어? 이게 재밌으면 문제가 있는 거야. 도파민 중독 아니야 이거?
생방 처음 보러 온 저도 재밌는데요?
아니야, 저번 방송 때 완전 연승해가지고 완전 재밌었어. 완전 반응 좋았다고. 이때 얼마나 분위기가 좋았는데. 어?
승리는 안 걸란다.
구름딸 무리님, 패배 걸어주세요. 패배. 어때? 패배 걸었을 때 순기능을 말씀드릴게요. 지면 후원이 들어와. 이기면 기분이 좋아.
첫 용 세 마리 고르기 일만 치즈 패배시 일만 치즈 go go.
그냥 패배 시 이만 치즈 주세요. 그냥 줘! 아야츠노 유니. 아야츠노 유니 누구야? 내가 모르는 사람인가? 아야츠노 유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
자, 이번 경기. 자, 조합 나쁘지 않아. 화이팅! 빨리!
이게 뭔데 씹더가.
어허, 그런 말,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요즘에, 어? 요즘에 그것도 얼마나 대단한데, 저 산업이. 내가 얼마 전에 형님 이세돌 아세요? 했을 때, 예, 알죠. 알파고. 바둑기사죠. 알죠, 저. 그런 이제 에피소드가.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졌어? 어? 또 졌어? 맨날 져, 맨날 그냥, 어? 아! 뭐라고? 뭐? 뭐라고? 니 같은 원딜이랑 게임 못한다고? <laughs> 파이크야, 사회에 나가면 어쩔 수 없어. 그럴 수 있어. 힘내. 아니, 사회에 나가면 다 친한 애들이랑만 놀 수 없어, 파이크야. 조별과제도 해야 돼, 파이크야. 어? 네가 싫어하는 사람이랑도 같이 일 다녀야 돼, 파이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이크야, 파이크야. 어, 이 녀석 봐라. 어?
미션 성공 보내면 되나요?
아직 안 졌어요. 아직 안 졌어요. 아직 안 졌습니다. 말씀드렸어요. 아직 지지 않았어요. 진짜 해보자. 아니, 아직 몰라. 미드 안 무너졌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니, 할 때 하잖아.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근데 서포터들이 채팅을 많이 치는 거 아니야? 기분 탓이야, 이거? 야, 엔터키 좀 뽑아봐. 아, 채팅 칠 시간이 있어, 라인전 하는데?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구도 사람입니다.
아, 근데 진짜 채팅 치는 거 보면 다 서폿이라 그래, 진짜 여러분들. 제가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라 채팅 치는 거 보면 서폿이야. 전판도 바두쉐기 채팅 쳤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땡기요! 어, 나 어지러워. 어, 나 어지러워, 여러분들. 어, 나 뭐야. 나 어지러워. 야, 그따 쓰면 어떡해. 되냐, 이거? 아, 나이스. 오케이, 인정. 인정. 오케이. top 투 페이스면 당해야죠, 이거? 아, 근데 미드도 솔킬 따여가지고. 더 안 죽으면 돼, 근데. 더 안 죽으면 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나 진짜 서포터. 어, 서포. 어, 써. 어, 나 써. 써혐 생길 것 같아. 아, 슈댕, 진짜. 아, 이 새끼들은 진짜. 그놈의 문철. 뭐만 하면 문철, 문철, 문철! 뭐만 하면 문철이야, 슈댕, 어? 아니, 애들아, 아니, 아니, 솔직히 근데 지금 포기할 정도의 그게 아니, 아니야. 아니, 지금 뭐 육 대 구고, 뭐 포탑이 나갔어, 드래곤을 뺏겼어, 뭘 했어. 그 정도 아니야, 지금. 왜 솔킬 따임? 게임 쳐박아야지. <laughs> 이 개새끼. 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할 수 있는 일을 해. 지구가 멸망해도 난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어.
티어 어디에요?
뛰어 마스터입니다. <laughs> 부캐 아닙니다. 본캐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놀랍죠? 아, 아. 파이크의 거의 피아노 연주곡. 파이크 거의 지금 모차르트예요, 모차르트. 저 슈댕 롤을 하는 거야 뭐. 어? 피아노 치는 거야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그래. 아니 얘들아, 할 수 있잖아.
처리되었습니다.
할 수 없는 것 같은데.
아니 난, 난 우리 이크 믿어. 난 이크가 잘할 것 같은데?
씹어고고.
<laughs> 아, 이거 천만 원 받아야 되는데 진짜. 천만 원이랑 그 반포자이 이사해가지고 어머니랑 아버지 모시고 딱 도란도란 해야 되는데. 자! 찌야!
이제 보내면 돼.
근데 만약에 보냈는데 이기면 어떡해? 그럼 환불 안 해줄 거야. 난 말했어. 난 이거 이겨도 환불 없는 거야.
전판보단 상황 괜찮은데?
전판보다 상황 솔직히 괜찮아요. 농담 아니고. 아! 이게 또 안 죽어? 아! 저게 죽었어야 되는데. 어? 잠깐만. 아! 너무 아까비. 아.
적 트리플 킬.
환불 필요 없을 것 같아.
아니. <laughs> 난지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 진짜 계열받네 진짜. 아, 아.
패배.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잠시 일기 좀 쓸게요. 잠깐만. 일기 시간. 음. 한 명 아니냐고요? 아, 내용이 많았어요. 일기. 오늘 일어난 일이 많아가지고 어, 일기가 좀 길었어요. 예. 오니? 자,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오늘 세 판을 했습니다. 첫 판 짱레이분이 십 데스 받고 게임 안 했죠. 자, 두 번째 판 봤던 십삼 데스. 그리고 지금 세 번째 판 십 데스네요. 뭐냐 이거? 뭐야? 말이 돼 이게 근데? 첫 판 우리 룰루짱 채팅 쳤구요. 바드도 십오 했죠? 말 <laughs> 아!
속보 개리형 사연 배중. 근데 왜 그 판에 다 개리형이 있지? 범인은 개리형이군.
나 말했다 진짜. 여러분 지금 딱 말할게요. 지금 방송 켜고 세 판밖에 안 했거든요. 다음 게임도 만약에 bottom이 이 쇼한다, 전 못하겠어요. 다음 판 돌렸는데 bottom이 또 이런다! 저 갈 겁니다!
미리 인사할게. 재밌었어? 해봐.
이것까지 안 할라 했어. 행운 그 자체가 된다. 진짜 집중해보자. 진짜 집중할게요. 정말 집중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진짜 기적같이 바닥 찍고 올라갈 수 있잖아, 그쵸? 이게 바닥이었던 거야. 어? 여기서부터 진짜 기적같은 파워 반등.
적팀 사망자들인데 이 판 지면 진짜 그냥 방종하고 쉬자.
<laughs> 아니야, 저 그런 거 다 의미 없어.
First Blood.
오케이, 이거잖아. 어? 시계 게임이잖아. 이게 네잎클로버의 힘인가? 나이스. 상관없잖아, 그쵸? 상관이 없어요. 전면 아낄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아, 나 마나 없는데. 아, 마나가 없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다. 아, 아, 저리 가! 하하하, 제발 저리 가! 어, 씨, 왜 이렇게 안 없어져?
형 미안한데 난 이제 와서 오자마자 형 이기는 거 보고 싶지 않은데 어쩌지?
이거 지면 퇴근이야. 응원해. 다음 게임 보고 싶으면 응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개운하다, 개운해. 이 판 이겼네요. 감사합니다. 너는 오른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스카너야? 어? 너 이거 안 빼냐? 너 오른을 무슨 뭐 미니언으로 알고 있는 거야? 아니 뭐라고 생각하길래 저걸 안 빼? 어쨌든 쌀카! 좋았어, 좋았어. 이미 top은 끝났어. 늘 그랬듯이 top은 끝났어 이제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윤종호 씨 너무 잘해. 윤종호 굉장하다. 너무 좋아.
개야 바빠서 유튜브는 보는데 생방송을 볼 시간이 안 나네요.
아, 유튜브만 봐주시면 되죠. 저는 그걸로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생방송 좀 재밌긴 했는데 까비. 오늘 건 꼭 다시 보기 보세요. 오케이. 아, top 차이 미쳤죠 여러분들. 이게 뭐다? 전문용어로 뭐다? top 차이다. 정말 대단해. 이걸 미아핑 찍은 거야 아리야? 지금 쏠... 아니야, 그럴 수 있어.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리야, 내가 미안하다. 그래. 음.
으딜 오른 탱커 주제에 미드를 건드려.
아 그래, 이건 내 잘못이다. 이거 푸시를 도와준다는 것이.
짜! 아이 잠깐만! 짜! 나이스. 야, 미드 먼저 밀었어. 미드 먼저 밀었어. 인정? 아리 개 털렸는데 미드 먼저 밀었잖아. 이거는 싸비드. 이거 미드 먼저 밀 수가 없는 구조거든? 이거 진짜 top carry. <laughs> 엄청 긍정적이라고요? 방금 들어오셨군요. 앞에 세 판을 못 보셨군요. 지금 게임 이 정도면 엘씨케이지. 이 정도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 어? 또 장난친다. 또 장난친다.
파괴되었습니다.
어? 그렇지. 아리야 보여줘 너의 힘, 너의 강함을. 나 찍자, 나 찍자. 아리 찍지 말고 나 찍자. 그래.
나였으면 아리 미아핑 바로 했어.
아쉬운 놈이 그거 해야지. 야, 이거 이거 왜 항복 왜 올린 거야? 누가 올렸어 이거? 그렇지, 그렇지. 아이 다 해주잖아 그냥. 그렇지, 피해주고. 그렇지, 다 했다. 진짜 다 했다. 다 했어. 이거 이겼잖아, 그치? 뭐야? 뭐야?
아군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줬어. 이거 진짜 진짜 모름. 뭐, 뭐지? 어떻게 줬지? 말이 안 되는데?
삼 일 결국 못 참고 미드갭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니 아니 진짜 근데 말이 안 되는데? 어? 아직 안 졌어. 아직 안 졌어. 누구 맘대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트리플 킬.
졌어 개바. 형 게임 졌대.
뭐야? 진짜 모름. 이거 왜 진 거야? 얘네는 그리고 왜 싸우는 거야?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제압골 나이스야. 이 게임 진 거 같지? 아직 안 졌다. 고춘이 필살 빌드 지금 완성됐습니다. 고춘이류 코어템 다 나왔어요. 아, 매혹 좀 대충 쓰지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으라차차! 아, 매혹 슈발 진짜! 대충 쓸 거야!
마무리.
안돼, 안돼. 아니야, 할 수 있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진짜 할만해. 아, 진짜 진짜 리얼 리얼 키키. 진짜 진짜 서렌 치면 지상렬 진짜. 그렇지. 와, 근데 얼마나 해줘야 돼 진짜로? 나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 아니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 이거? pentakill을 하라고요? 지금 축구로 따지면 중앙 수비수가 지금 두 골 넣어줬어. 지금 지금 두 골 넣었는데 지고 있어 지금.
아리가 매혹을 못 맞추는데 어케 이겨 하하.
아니 그리고 매, 매혹이 제구가 말이 안 돼요. 아니 그래도 이거 포수 대충 밑에 쪽에 던져야 되는데 아니 뭐 이상하게 던져. 이거 맞아 근데? 딜이 돼? 딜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아리 스킬 잡아야 돼! 잡어! 오!
더블 킬.
와, 아리 스킬 진짜 미쳐.
포탑이 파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부러 수준이야 저거. 막아줘 대머리야. 막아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막으면 한남 더 힐. 반포자이 막아줘. 리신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리신아, 리신군, 리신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